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여러분, 이게 나라인가요? 비트코인이 비상계엄령 발언 하나로 무려 삼십 퍼센트 폭락했다가 다시 회복했습니다. 업비트는 서버가 한 시간 이상 다운되면서 접속조차 안 되었는데요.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국내 시장은 지금 극도의 혼란 상태에 빠졌고 이번 사태는 국내 코인 시장이 안고 있는 심각한 문제를 다시 드러냈습니다.
이제 하다하다 계엄빔까지 맞노. 국내 거래소 토 나와서 못 쓰겠다.
해외 가격 멀쩡한데 판 흑우는 없겠지. 아직도 무섭네. 이거 서버 해결된 거 맞냐?
난 오늘부로 국내 거래소 안 쓰기로 다짐했다. 무서워서 이거 쓰겠누? 바이빗으로 간다.
이번 사태를 계기로 많은 분들이 해외 거래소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는 더 높은 유동성, 안정적인 서버, 그리고 중요한 수수료 혜택까지 제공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해외 거래소를 더 효율적으로 사용하려면 꼭 셀퍼럴 플랫폼을 활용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왜냐고요? 코인 선물 거래는 기본 수수료가 높아서 단기 매매를 많이 할수록 부담이 커지거든요. 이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는 시스템이 바로 셀퍼럴 플랫폼입니다. 셀퍼럴 플랫폼이 아직 낯설다면 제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테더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글로벌 서비스 시작 이후 전 세계 사십만 명 이상의 유저를 확보한 테더원은 한국 서비스 론칭 기념으로 지금 역대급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바이비트는 사십 퍼센트 페이백에 추가 이십 퍼센트 할인, 비트겟 육십 퍼센트 페이백에 추가 오십 퍼센트 할인, 빙엑스는 무려 칠십 퍼센트 페이백, 오케이엑스도 육십 퍼센트 페이백입니다. 게다가 월 삼백만 원 상당의 유료 보조 지표를 무료로 무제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수수료 돌려받는 걸 넘어 거래의 퀄리티를 높이는 도구까지 제공한다는 거죠. 테더원 이용하는 방법이요. 간단합니다. 먼저 검색창에 테더원 검색하시고요. 테더원 가입합니다. 제휴거래소 페이지에서 내가 쓰고 싶은 거래소 클릭하시고요. 상세 페이지에 링크 클릭해서 가입합니다. 그리고 유아이디만 연동하면 끝입니다. 오늘 가입하고 내일 수수료를 전부 돌려받는 경험, 이제 테더원에서 매일 느낄 수 있습니다. 보조지표 공짜로 쓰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테더원 가입하고 평소처럼 거래하시다가 보조지표가 필요하다 싶으면 메인 페이지 보조지표 신청 버튼 누르고 트레이딩뷰 유아이디 입력하면 끝입니다. 여러분, 이번 사태는 국내 거래소의 한계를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이제는 해외 거래소와 셀퍼럴 플랫폼을 통해 더 안전하고 효율적인 거래를 시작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테더원은 단순한 혜택이 아니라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지금 가입하면 혜택이 더 크다고 하니 서두르세요. 여러분의 선택이 미래를 바꿉니다.